고민상담소 김폴카 런치박스. 안녕하세요, 이은영입니다. 저 김폴카에서 강의하고 있는 헌법 교수고요. 오늘부터 김폴카 런치박스 고민상담소 시즌2를 시작하게 됐는데 제가 그 첫 타자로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들 고민 많으시죠? 공부할 때마다 고민들이 많은데 제가 하나하나 인생 선배로서, 제가 또 은영 선배 유튜브 하고 있는데 은영 선배의 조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상담 보내주시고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 사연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런 질문할 수 있는 자리 마련해 주신 김폴카 감사드립니다. 질문을 세 가지 하셨어요. 시험장에서의 팁을 질문하셨네요. 제가 문제를 읽는 속도가 느린 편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두 번째, 옳은 것, 옳지 않은 것, 실수하지 않는 법. 세 번째, OMR 카드 언제, 어떤 방식으로 하면 좋을지 물어보셨네요. 하나씩 얘기를 드릴게요. 저도 지문을 빨리 읽는 편은 아니에요. 문제를 읽는 속도가 느리다라고 하셨는데 그것은 사실은 특별히 문제 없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빠르게 한 번에 읽어가는 것이 실수를 유발하기도 해요. 우리가 어려운 시험에서는 속도가 좀 중요하지만 이번처럼 23년 2차 경찰 시험처럼 쉬웠던 시험에서는 천천히 읽는 것이 좋았을 그런 시험들도 있어요. 그래서 문제 읽는 속도가 느린 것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다만 그 문장을 읽을 때 그 포인트가 어디에 있는지를 항상 생각하시고 읽으셔야 됩니다. 일단 주어, 그리고 서술어, 결론. 뭐뭐는 어떤 내용은 사실관계는 헌법에 위반된다, 위반되지 않는다. 이렇게 주어와 서술어를 중심으로 보시고, 그래서 내가 위반 판례라고 생각하면 OX를 서술어 보고 결정을 하시는 거죠. 주어를 보고 아, 이거 무슨 판례구나. 서술어 보고 결론이 뭐지 라고 표시하시면 되죠. 저는 이렇게 풀어요. 문제를 지문을 읽고 항상 그 지문, 질문과 상관없이 그 지문의 끝에 O와 X를 표시합니다. 이거는 틀린 지문이야. 그러면 X 지문, 맞는 지문이야. O 이렇게 해 놓습니다. 그래서 제가 1, 2, 3, 4를 읽을 때 O, X를 표시하고 거기서 한 개만 O, 한 개만 X가 되는 거죠. 결국 그게 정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이 옳은 것, 옳지 않은 것 어떻게 안 틀리게 할 수 있냐라고 하는 것인데, 여러분들이 O, X를 다 표시해 놓으셨다면 마지막에 세 개는 똑같은데 하나가 다른 거, 그게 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지문을 보지 않아도 O, X, O, X 표시를 하셨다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답을 골라낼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1초 컷이라고 하죠. 다만 한 문제를 빨리 1번에 답이 있다. 옳은 것, 옳지 않은 것 했는데 1번에 바로 답이 있는 경우에는 그것만 체크하고 나머지 2, 3, 4번을 안 보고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라면 옳은 것, 옳지 않은 것을 처음에 봤을 때 바로 그게 답이 나온 1번 경우에는 그것만 체크하고 답이 되는 것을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렇고, OMR 카드 답안을 어떻게 옮기면 좋냐라고 물어보셨는데 저는 과목별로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5문제 하고 OMR 옮기고 5문제 하고 OMR 옮기다 보면 집중력이 떨어져요. 그래서 부분 부분 쪼개지 마시고 과목을 다 풀고 한 번에 1번 헌법이 첫 번째죠. 1번부터 20번까지 쫙 한 호흡으로 푼 다음에 마지막에 OMR 카드를 옮기시고 그 다음 다음 과목으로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불안하지 않죠? 뒤에 걸 풀고 있는데 앞에 거를 안 했다 그러면 불안하잖아. 혹시 시간이 부족하지 않을까? 다 풀어놓고 놓치는 그런 일은 없겠죠? 그래서 방법은 전 과목 다 풀지 않고 과목마다 OMR을 체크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시험장에서의 팁을 물어보셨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옳은 것, 옳지 않은 것은 그 지문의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동그라미 체크하시고 그런 팁들 제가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직접 문제 푸는 모습도 영상으로 한번 담아볼게요. 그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첫 사연이라 제가 조금 긴장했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잘 들으셨나요? 네, 더 좋은 조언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민상담소 김폴카 런치박스 이은영이었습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 주세요.